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나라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을 때, 그때 왕이 아직 세워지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사사들을 세워서 그 이스라엘 나라를 보호하고 적에 구원하는 그런 귀한 일을 했습니다. 물론 왕이 있어서 모든 일이 참 좋았겠지만은 왕을 세울 처지가 안 됐을 때 사사들이 일을 했는데, 왕이 있어서 나라가 정돈돼 그럴 때는 삶의 모든 게 평통하고 좋았지만은 왕이 없을 때 민간들이 그냥 있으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 사사를 세우셨습니다. 사사들은 정말 여러 가지 어지럽고 어려운 가운데서 나라를 이끌어서 좋은 길로 하나님 뜻을 이끄는 그런 귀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그냥 정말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잘 할 때가 있지만 많은 형제가 육으로 흘러가고 육신의 욕망을 따라 흘러갈 때, 그때 이제 정말 하나님의 왕을 세워서 나라를 다스린 일도 있었지만 나라를 다스리기 전에 사사들이 활동한 일들은 굉장히 크고 놀라웠습니다. 그러니까 사사들의 삶을 살 때는 갖춘 건 없고 조직된 거나 그런 모든 게 없지만은 그들의 마음을 모아 열심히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했는데, 이제 왕이 세워진 뒤에는 평안하고 좋으니까 사람들이 타락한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옛날에 처음 저희들이 선교회가 시작될 때 정말 사사 같은 정말 젊은 형제들이 복음을 일하고 자기 자신을 들여 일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선교회가 커지고 그러면서 저는 우리 마음도 조금씩 느슨해지고 육신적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를 세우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 그들을 건져내게 하셨으나 그들이 사, 사, 그 사사도 청종치 아니하고 돌이켜 다른 신을 신들을 엄난하듯 엄난하듯 쫓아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 열주행한 일을 길을 속히 치우쳤으며 떠났으며 그와 같이 행치 아니하였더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표현한 말씀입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간에 하나님 우리를 요구해서 우리가 이끌어가는 그 하나님 따른 마음도 있지만, 반대로 우리 육신의 욕구가 나를 끌어갈 때, 쾌락이나 욕망이 끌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지면 하나님 믿는 믿음도 육신적으로 흐르기 쉽고, 사사들의 말을 듣고도 신앙생활 잘한 때가 있었는가 하면은 왕이 있어도 타락을 하고 왕을 저버리고 그런 때도 많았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그랬던 우리 선교회 안에도 그런 일들이 많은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순종하고 그렇게 살 때 하나님 백 가지, 천 가지 우리에게 은혜 베푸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어느 정도 좀 살고 삶이 좋아지면은 삶을 따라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아마 저희 선교회가 지금 그런 위치에 이제 도달하지 않았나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옛날 저희들 시작할 때 어려울 때 막 온 마음을 다 했는데 이제 그 뭐 어려운 일도 없고 그러면 서서히 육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하나님 앞에서 정말 사사들이 왕이 아니지만 간절하게 백성들 앞에 서서 전쟁도 했고 백성을 타이르기도 하고 했는데 그 사사들의 말을 쫓아 세운, 나라를 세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 우리 선교회 안에도 어떤 몇몇 지도자 몇 명에서 되어지는 선교회가 아니라 우리 온 교회가 마음을 같이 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이제 선교사들을 보내고 또 이제 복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구원받는 그런 귀한 일을 이루어 나갈 때 하나님 큰 영광이 되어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크고 작은 많은 일이 없지 않았습니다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름답게 우리가 진행해 왔고, 특히 저희 선교에서 죄사함에 대한 이 확실한 믿음을 전 세계 전파해서 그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제 선교할 때 죄사함 받고 늘 현재 많은 기독교 교인들은 하나님 믿어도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예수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서 기쁨으로 주를 섬기는 이 귀한 선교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점점 우리는 육으로 흘러 들어가고 빠질 수 있는 것이 성경 역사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 자가하고 또 서로 교제하고 해서 육이 아닌 성령의 이끌림 안에서 정말 사사들이 우리를 치리할 때처럼 정말 왕이 없을 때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로 마음을 모아 일을 한다면 우리가 십 년이 가든 백 년이 더 밝고 복된 교회로 전진해가고 많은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